할렐루야! 기다리고 기다리던 복습 퀴즈 추천의 시간입니다. 어서 빨리 추첨을 할게요. 지난주 정답은 두 개였어요. 예수님과 사랑. 지난주에도 많은 친구들 보내주었어요. 감사합니다. 빨리 추첨할게요. 오늘은 이상혁 사관님께서 6명을 추첨해 주겠습니다. 사관님 나와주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추천하겠습니다. 언약영문이네요. 서진호.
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두 번째 친구.
두 번째, 두두두두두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대전 소망이네요. 이하윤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세 번째 친구, 자, 박건민 경산영문 축하드립니다.
경산영문 축하합니다.
다음은 허유준 송림영문.
축하합니다.
자, 두 번 남았습니다.
2명 남았습니다. 와, 잘 섞어.
언약영문의 김현찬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네. <laughs> 세상에.
언약영문의 안현규 축하드립니다.
와, 오늘은 언약영문의 날입니다.
예, 예.
축하합니다. 어떡해요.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다음 주에도 아쉬워하지 말고 많이 응모해주세요. 건강 조심하세요.